우리는 희망찬 새해를 앞두고 있습니다. 영광의 꿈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 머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푯대를 향한 전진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금년 안에 거친 세파와 코로나로 수고들 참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송구영신하였다고 해서 무엇이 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어제 맞은 아침 햇살은 오늘도 여전히 맞습니다. 삶에 지친 얼굴에는 주름살이 늘어만 갈 것입니다. 귀중한 것은 부단히 흘러가는 세월이라 할지라도 불변의 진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새해는 이 영원한 진리를 발견하고 소유하여 진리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오늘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다 갔고 오늘도 살고 앞으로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둠 속에서 태어나 어둠 속에서 방황하다가 어둠 속에서 사라지는 사람이 많이 있는 반면에 또한 빛을 찾아 빛을 남기고 간 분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이 빛을 향하여 살고 빛의 업적을 남겨야 하는데 정말 오늘 이 아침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은 귀중한 흔적을 남기는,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뒤의 것을 잊어버립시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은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잊으며 산다는 것이 불행한 면도 있지만 잊을 수 있다는 것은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축복 중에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에게 망각이 없다면 말년에 가선 머리가 복잡해서 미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되어지면은 만각의 축복을 주시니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바울은 잊고 살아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화려한 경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복음 사업에 대성한 사람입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자랑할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당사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무엇으로 여겼다고요? 배설물로 여겼다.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맹점이 무엇입니까? 남의 용, 남의 죄를 용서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기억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너의 지난 잘못을 기억하지 아니하신다고 했고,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옵소서라고 이사야서 육십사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홍 같은 죄, 진흙 같은 죄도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여 주신다고 했사오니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도 남의 허물을 잊어버리고 이 해를 보낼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해는 상대방의 장점만 보고 좋은 말 많이 하면서 새해를 맞이하고 새해를 살아야겠다는 마음의 다짐과 결심 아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칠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세상 것에 얽매이지 말고 진리를 위해서 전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뒤를 돌아볼 때 닥치는 불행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자동차를 타고 왔습니다. 아마 기차 타고 오신 분은 한 분도 계시지 않을 것입니다. 자동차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는 후진 기어를 넣으면 뒤로 갑니다. 그것은 방향을 잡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뒤로 주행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인간이 살아가는 데는 순리적인 방법을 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진리를 순응하는 생활인 것입니다. 사람은 어떻게 살든지 살아가기 마련이지만은 진리를 등지고 살아간다면 멸망에 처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고. 부모님을 공경하면 내 자녀를 통하여 공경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면 주님이 주시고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축복을 누릴 것이지만은 그런 반대 생활을 하게 되어지면 그 결과를 자기가 거두게 되는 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지난해 살인죄를 저지른 죄수가 수감 중에 형무소에 쇠창살을 끊고 탈옥했으나 결국에는 무엇으로 끝났습니까? 자살로 마무리 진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살아갈 곳이 없어서 그랬을 것입니까? 이것은 분명히 주의 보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를 돌아보지 맙시다. 애굽을 그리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은 것 같이 오늘도 세상이 그리워 뒤를 돌아보는 자는 영생의 유업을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마귀의 유혹을 삼가 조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고 전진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 일에 대해서 너무나 애착도 가지지 마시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과거를 잊어버리고 현재 내 눈앞에 있는 귀한 모습을 소중하게 여기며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되길 대할 수 있는 여러분의 넉넉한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첫째로 나쁜 일을 잊어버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생 동안 죄인 중에 괴수임을 스스로 고백하며 살아왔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나는 죽일 놈이야, 나는 나쁜 놈이야 스스로 고백하며 내가 그토록 회개하고 회개했건만 내 뇌에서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들이 평생 후회하며 평생 회개하며 그는 살아왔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무엇입니까? 백팔십 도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돌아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건 생활에 장애가 있습니까? 그 생활에 믿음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웃에게 상처받은 일이 있습니까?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좋은 일에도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이라 해서 마음에 담아두면 더 큰 상급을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일을 하였을지라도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게 되어진다면 큰 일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뒤의 것을 잊어버리고 거기에 머물지 않는 당사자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자기의 죽은 상태를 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저도 죽었다 살아난 당사자로서 내가 죽은 모습을 내가 보았습니다. 아마 혹 여러분 꿈꾸는데도 그런 모습을 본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일도 모르는 것이 때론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을 보십시오. 눈이라도 뽑아줄 수 있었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돌아섰을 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좋은 일도 잊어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베푼 것은 대가를 바라지 말고 마음껏 베풀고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로 인하여 내 주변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내 주변이 나를 딛고 일어설 수만 있다면, 내가 그 분의 디딤돌이 되어줄 수만 있다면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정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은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갑시다. 본문 십삼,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찾아가노라 말씀하여 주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은 더 힘찬 전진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십니까? 보화를 발견한 농부와 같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 그 받은 밭을 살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하는 자는 목표가 정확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목적이 이끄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미국에 오실 때 처음 가졌던 그 꿈을 절대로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하여 날마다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함이 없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부끄러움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십자가만 전한다라고 그는 고백하며 살아왔습니다.
아멘.
우리도 신앙의 목표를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신앙이 살고 교회가 축복을 받고 내 가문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날 잘했던 못했던 이제 묵은 해와 더불어 우리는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새 것만을 바라보고 앞에 과업을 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리고 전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의 전쟁이 일어나면 제일 먼저 나가는 부대가 일사단입니다. 일사단은 죽으러 나갑니다. 왜요? 전쟁을 시간을 벌기 위해서, 지연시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가서 죽음으로 시간을 지연시키는 부대가 전진입니다. 혹이라도 부대원이 뒤로 후퇴하고 뒤로 빠져나오고 뺀질거리면 지휘관은 뒤에서 총으로 사살할 권한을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전진 부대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뒤로 돌아설 새가 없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를 이제 앞으로 지난 육 일 후면 지나갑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걸음 삼고 거울을 삼을지언정 뒤돌아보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과감하게 새해를 향하여 발을 여러분이 내디딜 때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역사를 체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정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꿈을 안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내가 살아있음에 내가 주님 앞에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받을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베풀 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넉넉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정 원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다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내 던져버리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그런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육 일 후 여명의 새 아침이 밝아올 것입니다. 모든 것을 청산하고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과거는 과거로 묻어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진리의 교훈대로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하여 힘차게 전진과 승리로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오늘 주 앞에 나와 푯대를 향한 전진, 또 전진을 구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모든 종들과 가정과 생업과 슬하의 모든 자녀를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